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먼저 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이십 대 후반에 첫 번째 결혼을 하고서 지금 다섯 살인 딸아이를 낳았고요. 일 년 전인 지금의 남편을 만나 재혼을 해서는 뒤늦게 또다시 신혼을 즐기며 잘 살아가고 있는 나름의 새댁이랍니다. 제게는 두 번째 새댁살이겠네요. 첫 번째 결혼이 남편과의 성격 차이로 이혼을 했었던 만큼 두 번째 결혼은 부디 아무 일 없이 해로하면서 남편이랑 오래 잘 살 수 있기를 바랬습니다. 부부 사이에 일어날 수 있는 갈등이나 문제를 무조건 이해하고 들어주는 식으로 갈등을 피해서 살자며 스스로 다짐을 했었죠. 남편과 잘 지내보고 싶은 마음이 크다는 걸 직접 보여주기도 하고 얘기를 들려줘 보면서 서로 잦은 대화를 나누며 살자고도 약속을 했고요. 무엇보다 제게는 전 남편과 낳은 아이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전 남편과 어쩔 수 없는 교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이에게는 지금의 제 남편도 새아빠가 맞지만 원래 가지고 있던 본래의 친아빠를 억지로 떼어놓을 수 없는 노릇이었으니까요. 그걸 전 남편도 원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아이를 데리고서 전 남편을 만나러 갔고 당연히 저는 아이만 맡겨놓고선 금방 헤어지곤 했었는데요. 그래도 혹여나 하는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남편에게도 결혼 전에 미리 다 설명을 했었고 이해를 해주겠다는 확답을 받고 나서야 저도 이 재혼을 결심했습니다. 내 이기심 때문에 내 아이가 새아빠로부터 혹은 주변 어른들로 인해서 힘들어지는 상황을 무조건 막고 싶었고 그래서 재혼하기 전에 남편뿐만 아니라 새로 만나게 된 시댁 식구들에게도 모두 제 아이의 존재부터 알려드리고 확인을 받으려 했어요. 재혼을 하는 데 있어서 내 아이가 절대로 걸림돌이 된다 생각을 하지 말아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말이죠. 시부모님도 그리 저를 좋아라 하진 않으셨지만 얘가 무슨 죄겠냐면서 제가 데려올 아이의 존재에 대해서 막 거부감을 비추지는 않으셨습니다. 그건 제가 두고두고 감사할 일이었죠. 하지만 결혼을 하며 드러나는 사소한 갈등들은 참 예고도 없이 찾아오더라고요. 아무리 시어머니랑 잘 지내보려고 해도 제 아이가 늘 수면 위로 거론이 되고는 했습니다. 제가 절대로 원하지 않았음에도 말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일단 자기 아들이 한 살이라도 더 젊었을 때에 아이를 낳고서 가정을 꾸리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저하고 남편이 교제 사실을 알리기 전부터 열심히 주변으로 사방팔방 남편의 선자리를 알아보고 다니셨다고도 하고요. 그러다가 이혼녀에 애까지 딸린 저를 소개해드리자 어머님은 상당히 불쾌해하셨습니다. 왜 자기 아들이 남의 핏줄인 아이까지 키워야 하냐면서 재혼 자체를 반대하시고는 처음엔 교제만을 허락하셨죠. 저도 그 점에 대해서는 어머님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남편이 무슨 설득을 어떻게 한 건지 어머님이 살짝 저를 향한 경계를 풀기 시작하셨고 어느 순간부터는 제 아이의 안부를 먼저 물어봐 주시면서 제 아이의 존재를 인정해 주셨어요.
이때 아이가 무슨 죄냐는 말씀도 하신 것이었고요. 사실 저희 남편도 저하고 재혼을 한 것이었거든요. 원래 결혼을 했었는데 저처럼 성격 차이로 본처와 이혼을 하고서는 삼 년 정도 혼자 살다가 저하고 교제를 하게 되면서 재혼 결심을 한 케이스였습니다. 저희 둘 다 따지고 보면 이혼을 한 남녀였고 저 혼자서만 아이를 낳아 키우고 있던 엄마이기도 했던 것이었죠. 이혼을 한 것이 흠이라면 저를 싫어하실 때만 해도 살짝 시어머니가 내로남불을 보이고 계신 게 아닌가 싶어 섭섭했습니다. 자기 아들도 이혼을 한 케이스인데 저한테만 여자라는 이유로 흠이라고 잔소리를 하고 싫어하는 것이 좀 억울했었죠. 그러다가 제 아이를 언급하면서 남의 집 핏줄이라고 하시면 거기에는 아무런 반박을 할 수가 없어서 속으로 많이 괴로워하며 꾹 참았습니다. 그런데 먼저 마음을 바꾸시고는 저와 제 아이의 안부를 함께 물어봐 주시는 어머님의 태도에서 저도 마음이 살짝 열렸고 결국 재혼을 허락해 주신다고 하면서 제 아이를 환영해 주시니 세상 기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혼을 하고 난 후에는 정말 시부모님께 그리고 남편의 형제들한테 잘해드리면서 제 재혼을 허락해 주신 것에 대해서 평생 은혜를 갚으며 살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재혼한 남편과 잘 지내는 것이기도 했고요. 거기에 더불어 저도 먼저 나서서는 시부모님을 살뜰히 챙기고 살며 예쁨 받는 며느리가 되고자 했죠. 그렇게 산 지 지금이 딱 일 년이 좀 넘었습니다. 결혼을 하고서는 저희 부부가 계속해서 서울에 지내고 있었고 시부모님의 댁은 경기도였기 때문에 거리가 마냥 가까운 편은 결코 아니었어요. 그래서 시부모님이 차를 끌고 저희 집에 오시거나 저희 부부가 직접 주말에 차를 몰고서는 시댁에 가야지 서로가 편하게 얼굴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게 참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문제가 되더라고요. 거리상으로도 서로 먼데도 불구하고 새가족이 되었으니 얼굴을 자주 보고 말을 섞으며 익숙해져야 한다는 어머님의 말씀에 어쩔 수 없이 한 달에 두 번씩은 꼭 주말을 맞아 시댁을 찾아가야 했습니다. 그것도 제 아이를 데리고서 말이죠. 새가족이 된 저와 제 아이하고 친하게 지내며 정을 붙이고 싶어하는 시어머니의 뜻을 잘 알았기 때문에 처음에 저희 가족을 집으로 부르려고 하실 때에 기쁜 마음으로 가겠다고 대답을 했었습니다. 가는 길에 혹여나 어머님이 좋아하실까 싶어서 혼자 베이킹을 만들어 싸가기도 했고 제가 화장품 회사를 다니는지라 괜찮은 샘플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인데요. 그 샘플들을 모아놨다가 저는 하나도 안 쓰고 시어머니를 드리거나 형님께 선물이라고 전해드리면서 제 딴에는 환심을 사고 예쁨을 받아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딸아이가 할머니 집에 가서 좀 많이 어색해 하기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 아이를 제대로 살펴보지 못한 채 그저 시댁 식구들 앞에서 예쁨을 받아보겠다며 시어머니가 부르시면 쪼르륵 달려가 부엌에서 왼종일 시간을 보내고 딸아이는 내버려두기만 했습니다. 따지고 보면 남밖에 없는 그 집안에서 제 아이가 얼마나 외로웠을지에 대해 전혀 생각을 해보지 못한 채 저는 혼자서 시어머니 뒷공무니만 쫓아다니면서 예쁨 받으려고 발악을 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행동들의 부작용이 슬슬 제 딸아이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더라고요. 아이는 점점 시댁에서 어울려 지내는 것을 어려워했고 또 시어머니는 그런 제 아이의 얼굴을 보고 행동을 보면서 꼭 쓴소리를 뱉어내셨어요. 너는 우리 집 핏줄이 아니라서 그런지 얘가 참 어둡게 생기기도 생겼지만 성격도 많이 어두울 것 같다. 얘가 정말 웃지를 않네. 울기는 한다니? 라면서 제 아이를 바로 앞에 놓고서는 제게 아이가 못났다는 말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애엄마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아이가 겨우 다섯 살이라고 하더라도 알아들을 수 있는 말들은 잘 알아듣거든요. 어른들이 주는 눈치도 벌써 다 알아챌 정도로 어른과 다름없는 자기만의 주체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 제 아이가 얼마나 더 시댁에서 눈치가 보였겠어요. 그런데도 저는 그런 시어머니께 아직 많이 낯설어서 그런가 봐요. 제가 좀 타이르고 가르치겠습니다. 라면서 덩달아 눈치를 보고는 제 아이가 잘못된 것 마냥 대답을 했으니 아이의 정신건강이 많이 피폐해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아이는 점점 더 클수록 사람 눈치를 보고 또 덩달아 엄마인 제 눈치도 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시어머니의 저를 향한 호출은 끊이지를 않았어요. 틈만 나면 가족들과 우애를 다지자면서 코로나가 터진 와중이었는데도 시댁으로 불러들였고 제가 한 번은 코로나 때문에 회사 출근도 좀 해야 해서 많이 불안하다고 말씀을 드렸더니만 어떻게든 저를 보겠다면서 딱 저희 식구만을 시댁으로 부르시더라고요. 형님네랑 도련님네는 부르지도 않고서는 네가 하도 코로나 걱정을 해서 다른 형제들은 아무도 안 불렀다. 이제 됐지? 라면서 말씀을 하셨고요. 그러니 저도 더는 코로나로 안 가겠다는 핑계를 댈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무슨 핑계를 대면 그걸 또 해결해서라도 저를 부르겠다며 어떤 짓을 하실지 모르는 분이셨으니까요. 애초에 남편이 빨리 아이를 가져서는 단란한 가정을 꾸리는 것이 목적이셨던 어머니께서는 그렇게 저를 불러선 늘상 왜 아이 소식이 아직 없냐는 말을 자주 물어보셨습니다.
결혼 초에는 그래도 친해져 보겠다는 명분으로 집으로 불러대기만 하더니 올 초부터는 부쩍이나 임신 타령을 하면서 더 소식이 늦어지면 큰일 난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미 나이가 차 있어서 내일 모레 마흔인데 언제 애를 가져서는 언제 애를 낳냐면서 마치 임신을 하고서 출산하는 그 과정을 미역국에 들어가는 미역줄기 마냥 묘사를 하며 말씀을 하셨습니다. 더 정확히는 말씀이 아니라 저를 혼내신 것이었고요. 임신이 제멋대로 되는 것이라면 제가 지금 당장 아이를 가졌겠죠. 하지만 남편이랑 노력을 나름 하고 있어도 되지를 않는 것이었기에 저도 답답한 상황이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 부부는 아직 결혼 일 년차를 향해 가고 있던 신혼부부와 다름이 없었으니 임신에 대한 부담은 최대한 덜 느끼고 싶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어머님은 저희 부부가 신혼을 즐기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불만이 있으신 듯 굴었어요. 설마 니들이 그 나이에 결혼을 하고서도 신혼 뭐 이런 걸 즐기다가 천천히 임신을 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건 아니지? 이혼이나 하고 와서는 나이 마흔에 신혼 타령을 하기만 해봐. 라면서 제 속을 훤히 꿰뚫어 보는 듯한 잔소리를 해서는 깜짝 저를 놀라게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쯤 되니 저랑 제 남편이 재혼 생활을 잘 하는 것에는 딱히 관심이 없는 듯 보이더라고요. 오로지 재혼해서 빨리 아들이 손주를 낳길 바라는 고약한 시어머니로만 보이기 시작했죠. 제 딸아이는 갈수록 새 할머니를 불편해하고 겁내하면서 눈치를 보기 시작하고 있는데 어머님은 저를 향해 새 아이를 빨리 가지라며 애 낳으란 소리만 해대니 저도 점점 시댁에 가는 게 정말 싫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누군가의 아내이기도 했지만 제 딸아이의 엄마이기도 했는지라 쉽사리 아이가 불편해하는 곳에 저도 가기 싫더라고요. 덩달아 저도 임신에 대한 잔소리 좀 그만 듣고 싶었고요. 그러다가 다가오는 이번 추석 남편이 몇 주 전에 먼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추석에 시댁에 가지 말고 다른 곳에 좀 가보지 않겠냐고 말입니다. 남편의 말로는 회사 홈페이지에서 예약해 저렴한 가격에 구할 수 있는 펜션이 있는데 산속에 있기도 하고 사람들이 많지 않을 동네라서 가족끼리 편안히 다녀오기 괜찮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이번 명절도 정부에서 이동을 하지 말라는 공고가 내려올 텐데 우리는 그동안 시댁을 자주 가도 너무 자주 갔으니 이번 한 번쯤은 그냥 명절을 패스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말해줘. 솔직히 남편이 이런 제안을 먼저 해주니까 저로서는 너무 고마웠습니다. 지난 설에도 시어머니가 하도 할 말이 있다면서 오라고 보채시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시댁을 잠시 찾아갔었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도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기 창피하기도 했고 우리 시어머니가 생각보다 고집도 있고 나를 배려해주지 않으시는구나 싶어서 속이 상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번 추석에도 이런 식으로 나와 내 딸이 불려가서 집안에서 한참 눈치를 보며 지내야 하지는 않을까 싶은 마음에 미리부터 걱정을 정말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 남편이 이런 저를 먼저 배려해 주려고 제안을 했더라고요. 그동안 제 딸도 시댁에서 눈치를 점점 보기 시작했고 저 또한 자꾸만 시댁에 불려가면서 애 낳으란 잔소리를 들으며 힘들어하는 게 눈에 다 보이니까 남편도 저를 잠시 쉬게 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남편 또한 저하고 초혼이 아닌 재혼이었다 보니 또다시 집안 문제로 부부싸움을 해서는 이혼 얘기라도 나오는 상황을 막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남편의 깊은 뜻을 알아챈 저도 고마운 마음에 덥석 남편의 제안을 받아들였죠. 그렇게 시어머니께는 남편이 추석 일정을 알려드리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바로 시어머니가 전화를 걸어와서는 추석에 안 오기로 했다는 게 맞냐면서 제게 얼마나 화를 내셨는지 몰라요. 남편 얘기를 다시 확인해 보겠다며 저한테 대뜸 화를 내시다가 추석에 그래도 시댁에 와야 하는 거라면서 막 종용을 하더니 결국 제가 남편이랑 다 얘기가 끝난 문제라서 굳이 안 가도 되는데 명절 이동을 하는 건 아닌 것 같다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가는 펜션은 우리 세 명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들을 북적대며 마주칠 일도 없고 우리끼리 숙소 안에서 푹 쉬다가만 올 거라면서 말이죠. 그러자 어머님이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별안간 알겠다며 전화를 끊으시대요. 그러더니만 다음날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찾아오셨어요. 손에 매실액을 들고서 말입니다. 추석 때 집에 못 오는 게 아쉬우니 지금이라도 얼굴 한 번을 보려고 한다면서 집에 있던 매실액이 든 큰 통 하나를 시아버지 차를 얻어 타시고는 찾아오신 겁니다. 그렇게 그날 어머님 아버님은 저희 부부 퇴근 시간에 집으로 갑자기 찾아와 놓고서는 별안간 저녁에 주무시기까지 하셨고 저는 얼떨결에 매실액을 받았어요. 이걸로 추석에 시댁에 못 가는 것은 퉁을 치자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좀 불편하긴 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 시부모님을 모셨습니다. 출근길에 시부모님 드시라고 아침밥도 거하게 차려놓고 나왔고요. 그날 퇴근을 하니 시부모님은 집으로 돌아가셨는지 다행히 집안에서 보이지 않으셨어요. 그날부터 저희는 최근까지 계속해서 시부모님과 따로 연락을 한 건 없었고 시어머니가 놓고 가신 매실액을 아주 잘만 먹었어요. 매실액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 비빔국수 만들 때에도 새콤달콤하라며 몇 숟갈 집어넣어서 만들어 먹었고 밥 먹고 나서도 후식용으로 물에 타서 에이드처럼 마시기도 했고요. 소화에도 좋다고 하니까 더욱 의식을 하면서 어머님이 주신 걸 잘 먹어보려고 했어요. 남편 말로는 어머님이 주기적으로 집안에서 매실액을 직접 만들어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다만 남편은 매실액이 자기 입맛에는 셔서 잘 먹지를 못한다면서 별안간 거부를 하더라고요. 어릴 적부터 자신은 늘 매실액을 잘 먹지 않았었는데 엄마가 왜 이걸 주고 가신지 모르겠다는 말도 했고요. 그만큼 저랑 제 아이를 챙겨주고 싶었던 마음에 직접 매실액을 또 담그셔서 집으로 가져오신 게 분명하다면서 남편이 옆에서 저 기분 좋으란 소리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이 매실액이 남편 때문이 아니라 저랑 제 아이 때문에 어머님이 굳이 가져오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서는 더 감사히 받아먹었어요. 왠지 인사는 드려야 할 것도 같아서 중간에 잘 먹고 있다는 안부 연락도 드렸고요. 그때 어머님은 그거 다 먹어야 한다 라는 말도 했습니다. 그런데 매실액을 먹을수록 뭔가 이상했어요. 저는 어른이라 그런지 속이 부대끼고 울렁거리는 게 조금 늦게 나타나긴 했지만 제 어린 딸내미는 몇 번 배탈을 일으켰거든요. 애가 갑자기 배가 아프다고 하기도 하고 안 하던 설사를 하면서 배를 자주 움켜잡을 일이 있길래 왜 이러나 싶어서 냉장고를 탈탈 털어보기도 했고요. 내가 뭔가 유통기한 지난 걸 자꾸 쓰고 있나 싶어서 조미료들을 찬찬히 살펴보기도 했습니다. 그도 모자라서 생각을 하다 하다 불현듯 매실액이 눈에 들어왔죠. 그러던 중 저도 슬슬 속이 부글거리면서 자주 설사를 일으켰고 이거 진짜 매실액이 문제인가 싶어서 그 후론 매실액을 끊어버렸어요. 혹시 몰라서 얘는 병원에 데려갔더니만 얘한테 변비약을 먹인 거냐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않고서야 얘가 갑자기 이렇게 자꾸만 설사를 하면서 화장실에 들락거릴 이유가 없다고 말입니다. 뭘 자꾸 복용하길래 이러냐며 찬찬히 물어보길래 제가 단박에 매실액을 들먹였어요. 얼마 전부터 시어머니가 매실액을 주셨는데 나까지 설사를 자주 하기 시작했다고 하면서 뭔가 이상하다고 말이죠. 그러자 선생님께서도 그러시더라고요. 매실액을 먹기 시작했다고 해서 바로 설사를 하는 건 아니니까 안에 뭐가 들어갔는지 혹시 상하진 않았는지 제대로 확인을 하기 전에는 더 먹지를 말라고 말이죠. 그제서야 저도 부랴부랴 집에 가자마자 매실액을 버려버리려고 했고 그러다 문득 찝찝했어요. 이걸 설마 애초부터 상한 걸 우리한테 준 게 아닐까 싶었던 나머지 시어머니께 바로 물어보려다가 이게 참 물어보기도 찜찜하더라고요. 그냥 선의의 선물에서 매실액을 주신 걸 수도 있을 텐데 제가 괜히 오해부터 하면 정말로 미운 털이 박힐 게 뻔할 거라 생각을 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던 중 제가 정말 하다하다 별짓을 다 하게 되었어요. 그 매실액을 가지고서 식품 성분 분석을 의뢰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식품과학연구원에 가서는 검사 수수료까지 친히 내고서 말입니다. 그리고서는 결과지를 받았네요. 매실액 안에 변비약이 들어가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걸 실수로 넣었을 리는 없고 누가 고의적으로 변비약을 매실 안에 타서는 우리 모녀를 계속해서 화장실에 들락거리도록 만든 게 분명했습니다. 그러니 저도 더 지체하지 않고 그 검사 결과지를 당장 남편에게 사진 전송으로 했고 지금 시댁 뒤집으러 가는 길이라고 말을 했네요. 제게는 처음이 아닌 두 번째 결혼이어서 누구보다 결혼 생활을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 결혼이었어요. 그건 남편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다른 짓도 아닌 변비약을 타먹여 내 아이의 건강까지 해치는 짓거리를 하셨다는 것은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건 바로 고소를 해서라도 위자료를 받아낼 수 있을 정도의 위험천만한 짓과 다름이 없었어요. 남편도 그 심각성을 인지한 건지 바로 시댁으로 오겠다고 하고, 그러니 저도 매실액을 부둥켜 안고서는 바로 시댁으로 갔습니다. 당연히 제 손에는 검사지까지 붙들려 있었고요. 집안에 들어가자마자 매실액 뚜껑을 열었다가 거실 바닥에 확 그냥 다 뿌려버렸어요. 끙끙 들고서 시댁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이걸 왜 도로 가지고 왔니? 라고 물어보는 시어머니의 말이 너무 신경질이 났거든요. 거실 바닥에 놓아두자마자 병을 넘어뜨려 끈적이는 그 매실액을 다 거실 바닥으로 흘러내리게 만들었고, 그와 동시에 흘러내리는 매실액을 피하며 혼을 내려 하시는 시어머니께 검사지를 들이밀었습니다. 어디서 변비약 안에나 들어있을 법한 성분들을 구해서는 매실액 안에 집어넣은 거냐면서 제 아이의 병원 검사 기록까지 들먹이며 사람 하나 골로 보내려 한 막장 시모라며 언성을 높였어요. 내 아이가 설사로 화장실을 들락거리다가 골로 갈 뻔한 걸 어머님이 아시냐고요. 어떻게 이제 겨우 초등학교도 안 들어간 애한테 변비약을 탄 매실액을 먹으라고 줄 수가 있으세요? 제정신이세요? 어른이 미우면 어른이 죄지 왜 애한테 꼬투리를 잡고 못 괴롭혀 안달이신 거냐고요. 라면서 화를 내다가 저도 감정이 순간 격해져 버려선 눈물이 글썽이더라고요. 이 사실을 전혀 몰랐던 건지 시아버지는 어떻게 된 거냐면서 시어머니를 번갈아 째려보시다가 저를 소파에 앉히며 진정시킨다고 막 달래셨고요. 여전히 제 손은 시어머니께 화가 난 그 심정으로 인해서 흥분을 해서는 덜덜 떨고 있었고, 남편이 빨리 와줬으면 좋겠는데 도무지 오지를 않으니 마음이 불안해 또 죽겠더라고요. 그 와중에 시어머니는 자신은 모르는 일이라면서 애가 혼자 변비약을 떨어뜨린 게 아니냐며 개소리를 지껄이는데 와, 정말 안 되겠더라고요.
이제라도 알면 된 거다. 이제 매실액을 그만 먹으면 되는 거지. 뭘 이렇게까지 찾아와서 소란이냐? 너 또 이혼당할래? 라면서 저한테 상처가 되는 줄 뻔히 아는 말씀을 아무렇지 않게 해대는 어머님의 말에 저도 지지 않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어머님도 이거 한번 잡숴보시고 이게 얼마나 속을 부글부글 아프게 하는지 직접 느껴보시던가요? 라는 말과 함께 바로 부엌으로 뛰어들어가서는 국자 하나를 끄집어 왔어요. 거실 바닥에 흘러내려 끈적이게 붙어버리고 있던 그 매실액을 국자로 긁어 겨우 퍼담아서는 바로 시어머니를 향해 달려들었어요. 먹어보시라니까요. 내 딸아이가 얼마나 고통스러워했을지 어머님도 직접 먹어보고 느껴보시라니까요. 라면서 그 얼굴에 대뜸 국자부터 들이밀다가 서러워오시며 팔에 끈적이는 매실액이 흘러내리고 들러붙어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저를 피하겠다며 시어머니도 집안에서 자꾸만 피해 도망치시고 이런 저를 말리겠다며 시아버지도 저를 붙들어 늘어지셔서는 봐달라고 애원하셨어요. 그 와중에 집에 도착한 남편은 바로 저에게 달려들어 손에서 국자를 뺏었고 그걸 그대로 시어머니 코앞에다가 가져다 던져버리더라고요. 사람이 할 짓이에요? 어디 할 게 없어서 먹을 것에 손을 대고 내가 정말 엄마 아들이라는 게 수치스러워서 여기 오는 내내 얼굴이 화끈거려 미칠 것 같았어요. 아내랑 얘 얼굴을 이제 어떻게 보고 사냐고요. 내 결혼을 두 번이나 망칠 셈이에요? 라면서 얼마나 큰 목소리로 소리를 쳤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목소리가 우렁찼으면 제 속이 다 뻥 뚫릴 정도였다니까요. 그러니 시어머니도 아들한테서 국자로 맞을 뻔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가만히 그 자리에서 저를 따라 눈이 충혈되어서 흐느적거리기만 하다가 네가 명절에 안 온다고 먼저 말했잖아. 네가 어떻게 명절에 엄마를 안 보러 올 수가 있어? 네가 똑바로 처신을 했으면 내가 괘씸하다며 이 집까지는 하지 않았을 거 아니냐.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도대체가 왜 남편의 전부인이 남편과 성격 차이로 이혼한 건지, 시어머니가 어떻게 행동을 했길래 이혼을 했을지 정말 뻔히 보이더라고요. 그러니 더더욱 저도 기분이 불쾌하다 못해 열이 날 수밖에 없었고 더는 이 무서운 악마랑은 어울리면 안 되겠다는 확고한 마음이 들었어요. 남편에게 혼자 알아서 인연을 끊던 아니면 나랑 두 번째 이혼하고 이제라도 각자 살던 알아서 하라며 곧장 화장실로 직행을 했고요. 제 몸에 묻은 매실액을 다 씻어내고 난 후에야 화장실을 나오니 남편은 저를 따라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 자기 몸 일부를 씻더니만 가자 라고 말하더라고요. 내가 왜 너랑 이혼을 해? 차라리 엄마랑 연을 끊고 말지. 라는 소리를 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니 시어머니는 야, 너!
라면서 뒤에서 곡소리를 내며 주저앉아 우셨고 남편은 끝내 뒤돌아보지도 않은 채로 저를 데리고서는 시댁을 빠져나왔어요. 시아버지도 얼른 가라면서 저희 부부가 무사히 집을 빠져나가는 것을 도와주셨고 그렇게 저희 부부는 천만 다행히도 두 번째 이혼하는 걸 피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현재 예정대로 펜션으로 셋만의 추석여행을 떠날 계획이고요. 절대로 시댁은 시어머니를 봐서라도 명절에 찾아가지 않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남편도 그렇게 하지 않았다가는 두 번 이혼을 감내해야 할 극한의 상황에 놓일 걸 잘 아는 건지 시댁 얘기는 발설도 안 하고 오히려 제 딸과 추석여행을 즐겁게 준비해주고 있답니다. 세상에 무시무시한 시어머니들이 많다고는 하지만 이 정도로 친손녀가 아닌 제 딸에게 변비약까지 타먹이면서 자신의 괘씸함을 복수하려고 하는 시어머니는 들어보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 남편의 첫 와이프가 이혼을 했다고도 생각이 들며 나라도 내 결혼 생활을 잘 지켜내기 위해서는 시어머니랑 제대로 거리를 두고 살아야겠다고 다짐했네요. 내 결혼을 위해서 그리고 내 딸아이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제 다시는 시어머니 손에 만들어진 음식도 입에 대지 않을 겁니다. 당연히 내 집에 초대를 하거나 대접할 일도 없을 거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